안녕하세요. 심리조아입니다. 오늘은 여자와 연애 중에 여자가 마음이 식었을 때 눈빛부터 말부터 행동까지 달라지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 중 여자의 말, 마음이 식으면 하게 되는 것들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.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우선 여자들은 마음이 식으면 여러 가지 변화들을 보이죠. 이때 어떤 남자분들은 바로 그 마음을 알아채지만 또 어떤 남자분들은 그냥 무슨 일 있나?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무심히 지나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아마 여자분과 사귀면서 여자의 감정 기복이 있는 모습들을 많이 봐왔다면 그냥 일시적인 감정이라 생각해서 그렇게 눈치를 채지 못하시는 듯해요. 또는 여자분이 내색을 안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여자도 아직 본인의 확실한 감정을 알지 못하고 갈등하는 경우에는 더욱더 생각이 많아서 이런 경우도 있죠. 그러면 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 뭐가 있을까요? 세 가지 경우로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는 바로 나 요즘 피곤해. <laughs> 자, 남자분들도 아마 사귀면서 이런 경험 있으실 것 같은데요. 물론 정말 신체적으로 피곤함이 느껴져서 피곤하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톡이나 전화로 대화하기 귀찮을 때, 만나는 것도 싫증인 듯 싫어질 때 가장 핑계로 많이 하는 말들이 피곤해입니다. 여자도 남자와의 대화나 만남에서 즐거움이나 좋아하는 감정이 다 했을 때는 안타깝게도 이런 말을 쓰곤 합니다. 그런데 피곤한 감정 누구나 들 수 있어요. 좋아하는 감정 잠시 일시적으로 시들 수도 있고요. 하지만 반복적으로 이런 말을 한다면 식은 마음의 표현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바빠. <laughs> 바쁘다는 말도 대부분 사람들이 하는 말이라 의심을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아무리 바빠도 연락할 시간, 만날 시간은 다 있다는 거죠. 바쁘면 다 연애를 못하는 것은 아니잖아요. 바빠도 할 것은 다 합니다. 여자가 자꾸 약속이 있다거나 바쁘다거나 남자에게 자꾸 약속을 미루거나 연락을 안 하게 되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죠. 바쁘면 물론 생각 안 날 수 있고 연락 많이 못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안 만나는 채로 연락 안 하는 채로 그냥 바쁨에 핑계를 두진 않는다는 거죠. 여자는 좋으면 바빠도 시간을 어떻게든 만들려고 합니다. 물론 남자분들도 그러시겠죠? 음. 세 번째는 정말 가장 위험하면서 가장 티내는 말입니다. 바로 우리 시간 좀 갖자, 이런 말이 나왔을 때입니다. 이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 마음이 있는데 남자로 인해 서운한 부분이 생기면서 일시적 감정적으로 남자에게 화가 나서 이 말을 하는 여자. 남자가 붙잡아주면 바로 되돌아갈 여자고요. 다른 경우는 정말 여자가 마음이 남자에게 떠난 듯해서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서로에게 안 좋을 수 있으니 시간을 갖자고 함으로써 감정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경우죠.
예전에는 헤어지잔 말도 쉽게 바로 나오기도 했어요. 근데 그 말을 한 사람이 가장 후회로 남는 거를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아마 헤어지잔 말을 서로 미루기도 하는 것 같고요. 그 대신에 시간을 갖자의 완곡한 표현으로 말을 대체해서 하는 것 같아요. 시간을 갖는 것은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, 여자가 마음은 이미 떠난 상태에서 시간을 갖자며 말을 하는 경우가 있고, 또 하나는 여자가 시간을 가짐으로써 거리를 둠으로써 상처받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말은 거리를 두고 좀 떨어져 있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남자에게 품었던 나쁜 생각들이나 안 좋은 감정들이 소멸될 수 있다는 거죠. 뭐 이런 경우 있으세요? 우리가 애인하고 잘 사귀다가 헤어졌을 때 애인의 뭐 인성이나 성품 등은 좋았는데 감정 싸움이나 서로 자존심으로 헤어진 경우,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럴 때는 어, 내가 왜 헤어졌지? 아, 얘 참 괜찮은 애였는데, 뭐 이런 후회를 하면서 그 떨어져 있는 시간이 오히려 그리움으로 바뀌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. 이런 경우는 다시 만날 수 있는 좋은 의미로의 전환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안 좋은 신호다 이렇게 단정짓기보다는 시간을 가지면서 상대의 존재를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는 것도 좋을 듯 싶네요. 남자분들은 위에 여자의 말과 여자의 심리, 눈치로 관심으로 좋은 방향으로 잘 해결하시길 바랄게요. 잘 시작하는 것도 훌륭한 일이지만 잘 끝내는 것은 더 훌륭한 일이다. 이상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하는 심리조아였습니다.